안녕하세요, 리뷰왕 민키튜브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카딱입니다. 카딱이 뭐냐면은 차량에 기스나 흠집이 가면은 이 타올로 싹 새 것처럼 만들어준다는 마술 타올입니다. 스크래치 난 부분만 문질러 주면은 된다고 하기 때문에 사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한번 오늘 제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가 일단 굉장히 더러우니까 깨끗이 세차를 한 다음에 표면에 스크래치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자동 세차를 돌리러 왔고요. 차를 구매하고 한 2년 차까지는 손세차를 했어요. 너무 힘들어서 못 해먹겠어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자동 세차를 돌렸는데, 이 손세차가 힘들다 보니까 1년에 진짜 손에 꼽게 세차를 하게 됩니다. 굉장히 더러운 상태로 차를 많이 운행을 했었는데, 그럴 바에는 자동을 자주자주 돌려주자, 이런 생각으로 검은색 차임에도 불구하고 자동 세차를 계속 돌리게 됐습니다. 그 다음부터. 자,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고요. 카딱 하나에 9,900원입니다. 배송료는 별도기 때문에 저는 총 12,400원의 비용을 지불했습니다. 밀봉 보관 시 재사용 가능. 조심히 뜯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품은 라텍스 장갑 하나, 스마트 타올, 극세사 타올 장갑입니다. 네, 지금 여기 스마트 타올이 들어있던 봉지인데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 이게 컴파운드 같은 게 묻혀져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제 장갑도 양면으로 돼 있는데 처음에는 이걸로 문질러 주고 나중에는 이렇게 큰 걸로 마무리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사용법이 이렇게 간단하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 문콕이에요. 문콕을 오지게 해놨어. 미친, 이거 진짜 열받네. 제가 타고 내리는 문 손잡이입니다. 자, 스크래치. 문콕 해놨고 여기도 문콕을 해놨어요. 이제 엄청 큰 문콕부터 한번 처리를 해볼게요. 살살살 문질러 줍니다. 좀 부드러운 면으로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래치가 뭐 그닥 사라지지 않았네요. 뭐지? 뭐지? 문콕이 그대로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 더 닦아볼게요. 보면은 문콕이 살짝 옅어지긴 했는데 다 없어지진 않았습니다. 스크래치 있는 부분을 한번 다 문질러 볼게요. 스크래치가 다 없어졌을까요?
일단 손잡이 부분에 스크래치는 확실히 눈에 띄게 없어진 게 보입니다. 그렇게 깊지 않은 스크래치인데도 없어지지가 않네요. 네, 여러분, 성능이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엄청난 효과를 내는 마술 타올처럼 선전을 하더니 그렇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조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생활 기스들이 굉장히 많이 갔어요. 이거는 어디 문을 열다가 부딪힌 것 같은데, 이건 도장면이 아예 파였네요. 예, 컴파운드가 잘 안 닦여요 이게. 얼룩덜룩해요. 와씨. 자, 반대편 극세사로 한번 밀어주도록 할게요. 와, 광 산다, 광이 산다. 컴파운드 효과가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어요. 확실히 스크래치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아까 전에 여기 하얗게 있었던 부분도 말끔하게 지워졌어요. 이런 거는 도장이 파이면은 안 됩니다. 파이면은 아예 안 되고, 요런 거 도장이 긁힌 거는 안 됩니다. 이런 건 안 되네. 손잡이에 지금 카딱 한 곳이랑 안 한 곳이랑 차이가 많이 나긴 합니다. 스크래치, 흠집들을 한번 닦아봤는데요. 저는 사실 이 제품이 아이디어 제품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었습니다. 컴파운드가 묻혀져 있는 그냥 헝겊 쪼가리를 보내줬어. 좀 실망입니다. 컴파운드 제품이랑 다를 게 하나도 없고요. 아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세트입니다. 그냥 9,900원이면 나쁜 구성은 아니에요. 하나씩 가지고 다니면서 내 차 관리하는 데는 좋은 제품이긴 한데, 문제는 스크래치 제거를 제대로 해줘야 되는데 다른 컴파운드 제품처럼 스크래치가 그렇게 제거가 되지 않습니다. 컴파운드라는 게 뭐냐면은 도장면을 깎아내 갖고 스크래치 난 부분이 옆에 부분이랑 비슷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스크래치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손잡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손톱으로 긁힌 자국들이 많아요.
이런 자국들은 도장면이 파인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컴파운드를 사용하면은 주변이랑 비슷하게 복원이 됩니다. 이 제품도 컴파운드 제품이기 때문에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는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데 조금이라도 도장이 파이면은 그거는 복원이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문질러 봤자 그대로예요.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거는 내 도장면이 파이면은 절대 스크래치 복원이 안 된다. 그 다음에 남의 차에서 묻은 페인트나 다른 데에서 묻은 오염물 요런 거는 요 제품으로 잘 닦입니다. 지퍼백으로 돼 있어 갖고 한번 사용하고 나서 이렇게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장으로 한 대에서 5대 정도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스크래치 날 때마다 조금 조금씩 사용을 하신다고 하면은 굉장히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내 차 문고리와 광을 내고 싶다, 요 정도 두 가지 목적이 확실히 있으신 분들은 요거 구매하셔도 됩니다. 내가 도장이 파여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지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생각하시는 분은 절대 사지 마십시오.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자동차 스크래치 제거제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굉장히 좀 실망을 했고요. 성능도 그닥 좋지 않아 가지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아닙니다, 이게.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